여러분의 감정은 안녕하십니까? 고민과 걱정, 부정적인 마음이 가득하지는 않으신가요? 다른 사람에게 하고 싶은 말을 참고 있지 않은가요? 몇 사람 앞에만 나가도 긴장되고 떨리시나요? 그렇다면 금방 괜찮아지는 마음을 통해 마음을 바꾸는 기술을 배워보겠습니다. 좋은 사람보다 나르시시스트가 되어야 합니다. 스스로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자신만을 애지중지하는 사람을 나르시시스트라고 부릅니다. 나르시시스트가 보통 사람보다 덜 신경질적이고 인생을 좀 더 즐겁게 느끼면서 산다는 사실이 심리학 실험을 통해 밝혀졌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너는 너, 나는 나라는 마음가짐으로 살고 있는 까닭에 친구가 없어도 술자리에서 딱히 초대받지 못해도 딱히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아무런 근거 없이 내 미래는 틀림없이 밝을 거야 라고 믿는 측면이 있어서 인생에 대해 낙관적입니다. 그럼 어떻게 나르시시스트가 될 수 있을까요? 자신의 좋은 점을 종이에 적어보세요. 백 개의 목표를 가지고 적어보십시오. 그리고 소리내어 읽어보십시오. 둘째, 이길 수 있는 곳에서 승부합니다. 실패를 통해 강해지는 것은 정신력이 강한 사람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지기만 하면 사람은 약해지기 마련입니다. 자신감을 키우고 싶으면 이길 수 있는 곳에서 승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승리를 맛봄으로써 나 대단한 것 같아 라고 느끼면 자신감도 강화됩니다. 사막의 여우라는 별명의 독일의 장군 에르빈 로멜은 신병의 첫 전투 상대로 반드시 이길 수 있는 상대로 골랐다고 합니다. 계속 승리의 맛을 보게 되면 병사는 강해집니다. 처음에 승리한 사람은 그것이 자신감이 되어 적극적으로 업무에 임할 수 있게 되며 그 후에도 계속해서 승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셋째, 가슴이 두근거리면 사고 중단법을 사용하십시오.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생각을 말하거나 프레젠테이션을 하려고 하면 굉장히 긴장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곧바로 입을 열어서는 안 됩니다. 일단 상관없는 동작을 끼워 넣어 보는 것입니다. 기침을 한다거나 넥타이를 만진다거나 컵에 물을 따르는 등 상관없는 동작을 해봅니다. 다른 동작을 하나 끼워 놓으면 의식이 다른 방향으로 돌릴 수 있으며 그러면 자신이 긴장했다는 사실을 잊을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사고 중단법이라고 합니다. 다음 방법은 셀프토크로 의욕적인 마음을 만듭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불만을 느끼면 스스로에게 침착하자 같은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다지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거 가슴이 두근거리는걸? 흥분되기 시작했어. 라고 자신에게 말하는 편이 좋습니다. 자신에게 말을 거는 것을 셀프 토크라고 하는데 이것을 적절히 이용하면 불안도 의욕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책에 쓰여 있는 마흔아홉 가지 기술 중 네 가지 정도만 안내해 드렸습니다. 읽어보시고 시도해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강한 마음으로 변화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북로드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